감사합니다.
야, 그러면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짜장.
<laughs> 넌
어?
와!
뒤졌다.
아, 좆됐네.
조졌다. 이거는 천생연분이다.
넌 뒤졌다.
이건 천생까지 이어진.
<laughs> 이거 에바지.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무조건 찍먹이지.
찍먹이지.
아니, 이거는 이거 그래도 대충 쓸 수 있을 듯?
난 이걸로 세 편도 쓸 거야.
어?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편 남았다. 나 들어옴.
들어왔어. 어디로 가야 돼? 초대해줘.
이거는 푸린이가 만들자. 푸린이가 해봤다니까.
내가 만든 거 상관없는데 나 친추가 안 돼 있어.
나를 먼저 초대하면 내가 다 초대할게.
오케이, 나만 믿어.
내가 늦었으니까 진짜 재밌게 만들어줄게.
전문가 아니면 안 함. 오케이 오케이. 나 봄수 믿고 존나 재미없게 함.
오케이.
승부다.
잠깐만.
오케이. 네 유튜브 못 올라가는 거지 뭐.
나는 그래도 올릴 거야.
야, 아구이뽀 네가 너
너 여자 아니잖아. 너 왜 여자 캐릭터에?
넌
프란시스해.
너 지랄하지 마.
루이스야.
아구이뽀 너 프란시스야. 적당히 해.
그러면 다 무작위해서 걸리는 걸로
그래 그래.
그래.
하자. 나 저항 심하네, 씨발. 내가 뭐
시작한다.
얘가 양심이 없지, 어?
했다고. 그게 왜 양심이 없어.
욕하지 마. 유튜브 올려야 된다고 해야 욕하지 마.
그래.
빨, 빨, 병신, 병신.
너가 제일 이냐.
끼야.
범수 역계다.
아, 나 또 여자야?
<laughs> 봄수 잘 팔려.
<laughs> 왜 나는 안
봄순이 좀 잘
내 유튜브
팔리는데.
됐어. 너 안 팔아.
나랑 진결하면 존나 잘 팔려.
어우, 씨발, 제발. 진결 좀 그만해.
<laughs>
진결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고 도대체.
유튜브 각이라고.
소리 너무 크다. 어우.
뭐야, 나 할아버지야? 이런 젠장. <laughs>
잘 어울린다, 야.
어머, 오빠들.
자기.
오늘 나랑 결혼할 사람 고르는 거야.
자기 나만 믿어.
알겠지? 오빠들의 그런
쉣.
나.
스태미나를 보여줘야지. 좀비 세상에서 누구와 이렇게 자손을 만들어서.
나 밤에 짐승이야.
그치?
<laughs> 자, 뭐해?
오빠 짐승이야?
나 짐승이야.
아, 개 싫다, 니들.
<laughs>
아야, 아야!
오빠!
아야! 동물
뭐 하는
이런 미친 오빠가 나 쐈어.
쌌네?
거야?
얘들아, 근데 이거 난이도 전문가야.
<laughs> 와,
어쩐지 데미지 아프더라.
야, 데미지 너무 센데?
얘들아, 자기, 얘들아, 자기, 얘들아, 내 머리털 다 뽑힌다.
야, 얘 끌려가!
가뜩이나 없는 머리털.
오빠들, 나 죽었어, 오빠들!
아이고, 봄수야.
오빠들, 씨발, 살려줘!
<laughs> 잠깐, 아, 잠깐만!
오빠!
아, 잠깐만! <laughs>
오빠! 오빠 어떤 애가 나 침으로 나 능욕시켰어. 야, 이 씨새끼야!
나 치료제가 필요했거든? 잘됐다.
우리 큰일 났어. 우리 자손 못 만듦.
왜?
야, 너네 이제 종족 보전 못해. 우리 망했어.
우리 망했어. 우리 미래가 없어.
아니야, 모르는 거야.
우리 뭐가 됐든 100년 후에 의미 없어.
인간 멸종이야 이거.
우리 좆됐어.
하다 보면 돼, 하다 보면 돼.
아유, 씨발. <laughs> 존나 웃기네.
죽여, 죽여! 저 새끼 죽게 냅둬.
야, 아구이뽀가 나 죽임!
미안! 아, 미안, 미안! 아! 아!
아니, 우리 게임 존나 못해. 우리 뭐야?
이러지 마세요.
투표 요청하겠습니다.
오케이, 보통으로 가요.
네, 민주주의로서 투표 요청하겠습니다.
방금 뭐였죠? 방금은 뭐였어?
오빠 나 무서운 꿈 꿔서 나 지켜줘.
<laughs> 껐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꿈 아니야, 그런 꿈 아니야.
우레기,
<laughs>
오빠.
내 앞에만 숨어 있어.
응.
빨리 가, 이 새끼야.
앞에 어떻게 숨어?
앞에 숨어 있어, 빨리.
오빠 나 귀신 꿈 꿔 또. 지켜! 난 인류 마지막 아이를 낳을 몸이다.
야, 야, 너무 앞서간다, 너.
날 지켜라!
<laughs> 와, 저 리더십
너무 앞서가잖아.
같이 가라고, 같이
인정해.
내 이상형이야.
가! 같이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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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얘는? 뭐야? 얘 침 뱉었어! 야, 나 어이 뭐야 여긴 어디야?
야, 너도 뱉어. 너도 소식 좀 많이 뱉었잖아. 너 고등학교 때 시절 때 보여줘.
칵테 칵테 칵테!
야, 잠깐만, 잠깐만, 차도 있다.
아!
야!
아, 얘들아!
야 우리 야 범수 또 죽어!
아, 얘들아! 얘들아, 나 등 아파! 아, 얘들아!
야 잠깐만!
야, 새끼들아, 언제 구해줄 거야?
야 어떡해!
죽어 죽어!
<laughs> 싸우지 마!
야, 이 새끼들아! 언제 구해줄 거야, 이 새끼들아!
뭐야 이거 아닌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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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네 라이벌 등장.
오빠!
김수야, 너만 여자여야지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겠어?
어디?
오빠들 저는 지금부터 저 쌍년을 제거하러 갈 거예요. 이 세상에 여자는 나 혼자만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개같은 년!
<laughs> 야 너무 약한데?
왜요?
피 튀기는 거 봐.
가자, 가자, 가자. 누가 눌렀니?
내가 해결했어.
아 뿌리! 아 뿌리! 아, 아이고 세상에!
얘들아, 해결했어 내가. 괜찮아, 괜찮아.
아이, 모르겠다.
아이고 세상에 사람이 너무 많네!
모르겠다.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여기 안 보여.
일단
나만
Surprise, motherfucker.
아 잠깐만요.
달리고 보자.
저 죽어요.
달리고 보자. 일단 달리고 보자. 일단 달리고 보자.
아이 씨발 나 죽는다고.
일단 달리고 보자.
오빠! 오빠 이거 뭐야?
어.
오빠 이거 뭐야? 씨부레!
어.
오빠!
야, 나 좀 살려줄 사람?
저리 가, 저리 가.
얘들아, 나만 믿어.
아무것도 안 보여.
나 숨이 끊어지는 중. 나 <laughs> 숨 끊어지는 중.
저 눈이 감겨온다, 얘들아.
아! <laughs> 아니 씨발 뭐 하냐고. 아 씨발 뭐 하냐고. 아! 어?
오빠 나 오빠 믿었는데.
<laughs> 다시
뭐야, 이거?
어?
시작하자.
아니, 근데 이 게임 되게 쉬운 게임인데?
F1 누르라고.
아니, 푸린이가 자극하고 도망갔다고.
내가 앞에 특수 좀비 3마리 다 잡아줬는데 뒤에서 죽일 줄 몰랐지, 셋이서.
아니, 탱커 우리 셋을 노리는데 어떡하라고.
나 진짜 이번에 안 바꿔먹기요.
내가 이렇게 못할 줄 몰랐지. <laughs>
<laughs> 나
난 안 죽었어, 난.
아니.
가는 중. 뭐야, 어디야, 어디서 때리는 거야? 아야, 어디서 자꾸 맞는데?
너 뒤, 너 뒤, 너 뒤, 멍청아, 너 뒤.
어디서 자꾸 맞는데?
가, 빨리. 나 뒤.
뭐야?
가, 가.
<laughs> 어?
나 뒤에 봐줄게.
어?
뭔가 있다.
나 어디서 왔는데 왜 안 보이지? 끝난 거 같네?
좀비를 싸울 준비하래.
<laughs>
좋아 좋아 싸워.
어, 뭐야?
몰라, 눌렀어.
뭐야, 뭐 눌렀어?
아, 저 발전기 켜, 발전기.
어? 발전기 켜? 알았어.
대마대 마냥 켜.
예, 켰어. 하나 켰어, 하나 켰어.
나도 하나 켰어.
부실 게 많네. 게임 뜬다. 다들 일로 모여보세요.
다 된 거야?
이거 뭐야?
네. 네.
길을 만들었어요.
와우!
없어.
와, 길이다.
빨리 와.
나 다 가는 중, 가는 중. 어, 뭐야! 뭔데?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왜 들어왔냐 이거? 우리 친구야 이거?
그니까. 그런가?
나 봤다.
여기 뒤에 두 개를 준비했어.
난 봤다.
아, 여기 맵은 근데 치료킷이 없다.
네.
그렇네,
호가 치료킷이
필요
없어.
없다.
그렇네.
없어.
가다 보면 있겠지. 이뻐, 걱정 마.
야, 도코니 잘한다. <laughs> 이거.
역시 경험자는 달라.
야 아구이뽀는 다 꼴찌냐 어떡해?
넌 제일 못하네.
<laughs> 어? <laughs>
이제 뭐하지? 여기 오면 뭐지?
몰라.
날 따라와 얘들아. 내가 길 터고 있어.
아니, 언제 저기까지 갔대?
어디야? 그러니까. 어케 가노?
왜 올라온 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왜 여기 왔노?
거기 공기 마시라고. 경치가 좋아. 아, 그리고 이뻐 이거 먹어.
그게 뭐야? 먹었어.
그걸로 사람 살릴 수 있어.
스모커 뒤에 있다.
오케이.
너 이제 실러야.
<laughs> 야, 공주 너무 멀리 갔어.
공주 지키러 가는 중.
공주 달리는 중.
거기서 공주. 거기서 공주.
나 천천히 가.
뭐지?
어?
진통제다.
이거 키면 바로 시작임. 바로 시작됐음.
어딘데?
예,
어디야?
뭐야, 벌써 구출팀이야?
곳곳에서 좀비가 나올 거임. 이제 우리 이걸 지키면 돼.
알았어.
무서운 소리가 나 얘들아.
얘들아 화이팅!
그럼
뭐지? 뭔가 굉장히 불안한데?
내가 너희들의 방패가 될게. 화이팅!
<laughs>
아, 깜짝이야!
<laughs> 뭔 소리야, 방금?
왜 벽을
<laughs> 방금
어, 방금 무슨
뚫고
뭔 소리야?
소리야?
와? 왜 벽을 뚫고 오냐고. 여기 부실공사야.
얘들아 뭐 와, 뭐 쿵쿵거려.
일단 소음이야.
<laughs> 어?
아야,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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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ir. <laughs>
아구이뽀 뛰어다닌다.
오는 소리 들려.
조심해 다들.
아, 지랄하지 마.
야 돌 날라온다 돌 날라온다.
뭔 소리야.
돌 날라와유. 뭐야?
야! <laughs>
이거 안 맞아. 야, 이렇게 하면은 막힐 거야, 아마.
뭐야!
막혔네. 너의 삶이 막혔어.
뭐해?
말두쿤 삶이 막혔는데?
너 엉덩이 개통당했어.
앞길 막힘.
저 새끼 개통당했어.
와, 이제 아, 나 아니네.
아, 나 아니네, 이 지랄. 아. 어디야, 어디야. 아!
아,
얘들아! 아니, 얘들아!
우리 아구 이쁘다.
잘 가고 있어.
우리 아구 이뻐 노라고. 우리 아구 이쁘다. 이 더러운 차지.
얘들아.
내가 꼭, 꼭 지켜줄게 차죠.
야! 아니, 씨발, 총
더러운 아구 이뻐.
존나 너무해.
아, 더러운 아구 이뻐가 아니라 더러운 차죠.
쏘라고! 아니, 총 씨발!
후, 후. 내가 구해줌.
아이, 씨발.
개 너무해.
괜찮아? 이뻐야 괜찮아? 내가 왔어.
아니야, 저.
이뻐 괜찮아?
아, 씨발, 왜 들어가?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좀비 새끼들 꺼져, 꺼져, 꺼져.
잠깐만, 잠깐만.
아구이뽀 떨어져 죽었다.
나 죽었음.
하지마.
내가 걸어왔어.
멘탈 소리가 들리는데?
이뽀야.
아, 씨발.
아, 씨.
아, 푸린 말고 다른 애가 살려주면 안 되냐?
가지고 올게.
생각해보니까 우리 이거 제세동기 있는데?
맞아. 시체만 찾으면 살릴 수 있음.
제세동기 있는데? 쟤 어디 있는데?
시체 못 찾을걸? <laughs> 나도 내 시체 어디 있는지 내 시체 어디 있는지 몰라, 나도.
날라갔던데?
역시 공포게임 스트리머.
안 끝났어.
또 나의 인기.
한참 남았어. 우리 이거 다 깔려면.
어, 깔끔!
아! 죽어, 죽어!
좀만 버텨. 우리 두 마리랑 싸우고 있어. <laughs> 오케이.
오, good.
나 눈이 점점 멀어진다.
우와. 근데 이거 무한으로 오거든? 달려야 된다. 어머나, 뭐야 이거.
이제 죽어 다들! 이제 됐어, 다들 죽어!
죽어? 죽어?
아구야 잘 있어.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이제
왜 우리만 버린 거냐고!
자기야 일로와! 자기야! 자기야 일로와!
우리 인류의 보존을 위해서 가자.
우리 아담과 이브가 되는 거야!
신세계 왕이 되겠어.
가자! 우리 둘만의 섬으로!
아니, 씨발.
자, 신맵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야.
이게 끝이야?
나 탱크한테 날아가는 거밖에 못 살렸는데, 이번 영상.
<laughs>
아니, 씨발, 뭐냐고.
이런 거는.
나 이거 하려고 카페에서 온 거임?
<laughs> 그러니까.
아직 한 편 남았다. 깜짝이야!